어, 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우베 로젠버그 씨의 솔레미오입니다. 어, 솔레미오는 여기 맘마미아와 같이 다섯 가지 토핑 재료를 이용해서 어, 주문된 피자를 완성하는 게임인데요. 맘마미아하고 약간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그 달라진 점을 중심으로 해서 게임 설명해 드릴게요. 어, 기본적인 게임은 맘마미아하고 동일합니다. 어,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은 가지고 시작하는 카드의 종류가 좀 달라져요. 먼저 맘마미아는 이 토핑 재료가 여섯 장, 그 다음에 요 주문 카드 한 장, 총 일곱 장을 갖고 시작하는데요. 어, 솔레미오는 토핑 재료 카드 다섯 장, 그 다음에 주문 카드 두 장 해서 총 일곱 장을 갖고 시작하고요. 어, 쓴 만큼 보충하는 건 똑같습니다. 사용한 만큼 토핑 재료 카드나 이 주문 카드에서 보충하는 거 내용 똑같고요. 그 다음에 맘마미아는 삼 라운드를 하는데 솔레미오는 이 라운드만 합니다. 그런 점이 좀 달라져요. 그 다음에 토핑 재료에 있어서도 맘마미아는 여덟 장, 그 다음에 솔레미오는 열한 장으로 주문 카드가 확 늘어납니다. 그런 점이 좀 달라져요. 어, 그래서 요 주문 카드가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런 거 설명 좀 해드릴게요. 아, 그 다음에 토핑 카드에 있어서도 어, 솔레미오에서는 여기 더블이라는 게 생겼어요. 두 장씩 있습니다. 토핑 재료별로 두 장씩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 더블 이용해서, 더블 카드를 이용해서도 어, 피자를 완성하는 게 있어서 좀 잘 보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 솔레미오 요 카드도 자, 요거 다섯 장씩 다 나눠준 다음에 섞어 둬야겠죠? 솔레미오 카드를 넣으신 다음에 요거를 중간에 게임 중에 뽑으신 분이 점수 계산도 하시고 다음 라운드에 선 플레이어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솔레미오에서는 이 솔레미오 카드가 또 다른 기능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뽑은 사람이 누구인지에 따라서 피자 완성을 해야 되는 게 좀 달라지기도 합니다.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요거, 자, 요거 쭉, 어, 요건 뭐냐면은 같은 재료 네 개예요. 어, 같은 재료 네 개입니다. 같은 재료 네 개가 어, 주문 카드를 딱 내려놨는데 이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펼쳐지면 어, 이 주문 카드를 낸 플레이어는요, 손에서 세 장까지, 총 네 종류 있거든요. 손에 만약에 이 주문 카드를 들고 있다면은 내려놓을 수 있어요. 어, 손에 들고 있는 것만 말합니다. 어, 주문 내용을 쭉 펼치다가 이 주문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올리브 네 장이 필요하잖아요. 올리브 네 개. 그런데 내 손에서 있는 주문 카드를 추가로 세 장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데요. 내려놓을 때는 재료가 한 개씩 좀 줄어든 상태로 내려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올리브 네 개 이게 나왔다. 근데 내 손에 이 카드가 있었다. 그러면은 파인애플 세 장, 파인애플 세 장이면 주문 카드를 완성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살라미 두 장, 그 다음에 피망 한 장 이면은 이렇게 연속해서 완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좋죠. 네, 그래서 가능하면 요거를, 어, 이거를 내려놨을 때는 이 주문 카드가 손에 들고 있으면은, 손에 있으면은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카드는, 음, 네 종류죠. 네 종류인데 각각 재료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 네 종류 네 개, 그 다음에 종류도, 어, 개수도 일, 이, 삼, 사 필요한 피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바닥에 요 버섯이 없어야 되고요. 버섯이 없는 상태에서 두 재료 두 개씩 깔려 있어야 완성시킬 수 있는 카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네 종류 각각 두 개씩 필요한 피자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솔레미오 카드 갖고 있는 사람에 따라 좀 달라져요. 이거는 뭐냐면 네 개가 필요하고요. 솔레미오 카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만약 솔레미오 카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 살라미, 이 빨간색 플레이어다. 그러면 살라미를 네 개가 필요해요. 살라미를 네 개가 있어야 이거를 완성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솔레미오 카드를 뽑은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셔야겠죠. 어떤 플레이어가 이걸 뽑는지 잘 보시고 내야 된다 하는 거고요. 자, 요거는 조금 헷갈린데요. <clears throat> 요거는, 어, 이 주문 카드를 낸 플레이어하고 다른 플레이어가 갖고 있는 카드의 장수를 비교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버섯 최소 두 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플-, 이 주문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자신의 손에서 버섯 카드를 두 장을 더 냈어요. 그럼 총 네 장이죠. 총 네 장인데 다른 플레이어들이 손에서 버섯 카드를 다 보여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네 장과 똑같거나 네 장 이상이라면 이 주문 카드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플레이어가 주문 카드 이걸 완성하려면은 버섯 카드를 좀 많이 내거나 아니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어, 이 주문자가 낸 버섯 총합보다 좀 작게 적게 내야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완성을 시키면, 이, 이 피자를 완성을 시키면요, 이 버섯을 전부 다 빼서 따로 빼놓습니다. 이 피자를 만드는데 버섯 재료가 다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완성했을 때는 한 재료를 다 빼놓으시고요. 그 다음 만약 실패했다 그러면은 그 이 주문 카드를 낸 플레이어는 버섯 카드를 그냥 여기다 바닥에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다시 가져가시고요. 좀 헷갈리죠? 그래서 이거는 어, 다른 플레이어들하고 이 재료에 대해서 비교한다. 비교한 후에 완성 여부를 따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어, 토핑 재료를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요. 다른 한 플레이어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그 플레이어가 손에 있는 카드 중에서 하나를 딱 펼쳐요. 딱 펼쳐서 자, 살라미라고 했으면은 내가 살라미 카드를 내서 이걸 완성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근데 상대방이 뭐 더블을 냈다고 해서 더블을 낼 필요는 없고요. 재료 카드가 무엇냐에 따라서 이렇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더블 카드로 완성시켜야 됩니다. 어, 완성시켜야 되는 거예요. 더블 카드로 완성시켜야 되는 그런 카드예요. 두 개가 필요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솔레미오에는 도움이라는 시스템이 필요해요. 음, 도움. 자, 이 카드를, 이 피자를 완성시키지 못할 경우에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도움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도움을 얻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도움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이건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도움을 당연히 받을 수가 없겠죠. 이거는. 자, 자, 도움이라는 시스템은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토핑 재료가 모자른다 라고 했을 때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왼쪽 플레이어에게 만약에 버섯 한 장이 모자른다 그러면 버섯 한 장을 달라고 도움을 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옆에 왼쪽에 있는 친구가 없거나 도와줄 수 없, 도와, 도와주기 싫다 그러면은 그 다음 플레이어에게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 어, 다음 플레이어가 도움을 주어서 완성을 하, 해도 이 주문 카드를 어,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완성을 시킨 플레이어는 이렇게 도움을 얻으면 되고요. 도움은 한 플레이어에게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완성을 시키는데 도움을 준 플레이어는 그 보상으로 자신의 앞에 있는 주문 카드 맨 위에 한 장을 완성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이점이죠. 그러니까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되는데요. 만약에 다 거절을 했어요.
도움을 요청했는데 다 상황이 안 되거나 아니면 도움을 주기 싫다고 해서 다 거절했습니다. 그렇다면 내 손에 있는 카드로 완성을 시킬 수 있다 하더라도 완성을 시킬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도움을 요청했을 때 도움을 받고 완성을 시켜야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완성을 시킬 수 있어도 내려놓지 못한다 라는 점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라운드 마치고서 완성된 요 주문 카드가 많은 플레이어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어, 맘마미아에 비해서 많이 다양해졌죠. 주문 카드가 많아졌기 때문에 조금 바빠질, 음, 바빠질 거예요. 내려놓는 그 토핑의 양도 많이 상당히 많아질 거고요. 그 다음에 무조건 내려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상대방과의 관계도 잘 유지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상호작용이 더 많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인부터 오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기억력게임, 피자만들기 게임, 솔레미오 간단 규칙 설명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